아, 네, 안녕하십니까. 나는 백패커다의 오대환입니다. 예, 오늘은 음, 태안반도, 태안반도의 바닷가로 어, 백패킹을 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차에 에, 짐을 실어 놓고 어, 같이 갈 어, 오하늘 회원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각이 에, 여섯 시 삼십 분이, 여섯 시 삼십 분이 조금 넘었습니다. 그래서 어, 도착하시면 같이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발 준비를 마쳤습니다. 네, 차를 예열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네, 오하늘 회원님이 네, 도착을 한 것 같습니다. 오하늘 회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예.
차, 차 갖고 오세요. 아, 지금 뛰어 이거죠?
네, 드디어 어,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바닷가 쪽으로 오프로드로 어, 진입을 할 예정입니다. 네. 지금 어, 차가 몹시 흔들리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좀만 가면 어, 바다가 나올 예정입니다. 오늘은 걸어가지 않고 어, 오프로드, 오프로드 오지 캠핑이 되겠습니다. 아, 천천히, 천천히, 여기 천천히. 어, 오씨, 아씨.
발은 공도 안 했는데 괜찮아요?
차는 안 해도 갈 수 있어요, 이 정도. 네, 길이 아주 험합니다. 하지만 차가 지프 랭글러다 보니 아, 이 정도 길은 어, 전문이죠. 어, 전문입니다. 그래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왼쪽으로 바닷가가 나무 사이로 보이고 있습니다.
승용차도 들어오는 구- 구간이네요.
차를 튜닝을 좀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오, 오. 대박이네. 네. 여기를 통과할 수 있을지가 관건이네. 야, 사륜 안 넣어도 될까?
지금 안 되네요.
내리막길이니까 안 넣어도 되겠다. 네, 차들이 아까 왜 거기 서 있는지 알았어요. 여기를 통과를 못해.
앞에 있는데요?
앞에 어디 있어, 차. <laughs> 그 코란도잖아. 이 정도면 오지.
어? 어디였지? 여기서?
저걸 여기다 이렇게 됐죠.
아, 저기 봐. 저기 못 내려갔지?
가보죠.
네, 도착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내려서 한번 상황. 이 길을 내려갈 수 있을지 없을지는 여기 보이시죠? 이 고랑. 예. 이거를 try를 굳이 할 값어치가 있느냐? 제 실력으로는 문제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의 박지는 여기입니다. 바다가 보이는 여기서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치가 참 좋죠. 저기 위에는 어떨까?
그러니까 저도 저쪽, 저쪽, 저쪽도 있어요. 한번 가보죠.
가보자. 구경하러 가자. 그럼 좀 더, 어, 길을 살펴볼까 합니다. 예. 아니, 저 위에 저기 지금 저 철, 구조물 있는데. 네. 저기서 저기 위에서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저쪽에 낚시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네. 이쪽으로는 바다입니다.
박지를 찍어야지.
한참을 걸어서 아, 드디어 괜찮은데 바닷가에 떠밀려온 온갖 부표, 스티로폴이 난무하는 이곳입니다. 예. 바닷가라면 어떡할 수 없죠. 예, 치우지 않는 이상 항상 이래요. 그래서 여기로 정하고, 어, 보니까 여기에 에, 모래 있는 데까지는 좀 그렇고 요 위에까지 차를 가지고 내려와서 짐을 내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에, 여기로 해서 오늘의 에, 거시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옷 놔둬 갈까요?
아니, 그... 네, 드디어 이제 어, 옆길로 빠져내려갑니다. 일로 내려가면 어, 바닷가가 나옵니다. 지금 이 영상으로는 잘 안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아, 경사가 꽤 있습니다. 네.
애는 뭡니까?
아, 예. 영상 끝나고 얘기하시죠. 여기 조심하세요. 네. 아이고, 잘하셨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 여기로 쭉 가면 바닷가가 나옵니다. 오! 신음소리가 저절로 나오는군요. 네. 일단 여기 바닷가 보이죠? 저기 저쪽에. 네. 여기다가 차를 대고 짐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어, 지금 시각이 에, 네 시 삼십오 분. 예, 네 시 삼십오 분입니다. 네 시 삼십오 분. 이제, 어, 여기 서해안, 에, 태안반도 근처에서 세팅을 마치고 해가 뉘어뉘어 넘어가고 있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해가 뉘어 넘어가고 있죠? 예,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쪽에 사이트 구축이 끝났습니다. 여기에 지금 쓰레기 저 밀려와 있는 건 <laughs> 당연히 저희가 버린 거 아니고요. 바다에 밀려온 스티로폼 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저희 쪽에서 사이트 구축을 다 했고요. 이제 저녁을 이제 좀 있으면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힘들게 세팅을 했습니다. 예. 네, 오늘 처음으로, 어, 해안가에서 화목난로를, 화목난로를 개시를 했습니다. 예. 여기는 좀 쌀쌀한데요. 지금 시간이 지금, 어, 다섯 시, 다섯 시 다 돼가네요. 해도 졌고 쌀쌀한데 화목난로 펴놓고 앉아있으니까 따뜻하고 좋습니다. 예. 이게 바다를 바라보면서 화목난로를 켜놓고, 화목난로를 켜놓고, 어, 군밥을 구워 먹으니까 나름 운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뭐예요?